지금 센터에 갔다 왔는데 수리가 거의 뭐 안 되고 있네요. 바쁘셔서 뭐 빨간 날이 많이 끼긴 했지만 사고 난 지 딱 일주일 됐습니다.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중간에 사고 처리해서 사건이 많았는데 하나씩 이제 설명드리면, 이제 처음에 사고가 났죠. 사고가 나서 이제 일단 뭐 사고를 대비해서 보험을 드는 거니까, 그리고 뭐 상대가 안 다쳐 보여도 치료를 잘 받으시라고 어차피 제 보험에서 치료를 해주니까 하고 있는데, 이제 한 3일 정도 지나서 보험사에서 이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전화 내용 들어보시죠.
여보세요?
네, 고객님, 입니다.
네.
아, 예, 통화 괜찮으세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일전에 사고건 때문에 연락 좀 드렸는데, 딱 보내주신 우리 오토바이 쪽 블랙박스 영상은 확인을 했고, 상대방 측도 좀 영상 있어서 보다 보니까, 일단은 상대방 측은 뭐 좌회전 신호의 정상 유턴은 맞아요, 고객님.
네. 네. 네, 네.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과실 부분은 이렇게 되면은 우리 측 80%, 상대방 20% 이렇게 좀 되거든요, 고객님.
예.
지금, 예, 그래서 과실은
뭐, 방향 지시등 안 킨 거 이런 거는 안 들어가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고객님. 어차피 본인 이쪽이 어차피 유턴이랑 좌회전만 가능한 신호기 때문에 그 차선이고 그 신호에 맞춰서 주행한 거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8대2 정도로 이제 과실은 확정 짓고, 예, 정리 처리 도와드릴 거예요, 고객님.
예. 제가 지금 오토바이를 입고를 했거든요. 수리하려고.
아, 수리처는 어디로 가셨을까요, 고객님?
레몬 바이크요.
이런 그 양촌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저희가, 예.
그거, 네, 그러면 제가 그 자차는 안 되니까 80%는 제가 그 수리비를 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고객님.
아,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나머지 20%는 잘 나오는 거죠. 왜냐면 그분이 이제, 아, 왜냐면 그 배달하시다가 혹시나 안 되실까봐.
20%는 상대방 쪽에서 이제 개별로 처리할 거고요, 고객님.
그래갖고.
아, 그거는 뭐, 어차피 그쪽에서 배달하다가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거더라도 그쪽에서 본인 자비로라도 20% 처리를 해야 되는 거고요, 고객님.
아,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레몬바이크에다가 수리는 맡기신 거니까 이쪽으로 저희 담당자 요청 도와드릴게요. 과실 부분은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뭐 따로 레몬바이크에 과실 얘기, 비율 얘기 안 해도 되겠네요.
예, 그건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저렇게 통화를 해서 뭐 검색을 해보고 그러니까 신호를 제대로 받고 유턴을 하면은 우회전 과실 20, 우회전 과실 80, 유턴 차량 과실 20% 뭐 그렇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하는 건데, 방향 지시등 안 키면은 뭐 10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뭐 대우회전 크게 돌았다는 거죠. 저의 과실인데 그 10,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뭐 빵이죠. 80대 20. 그래갖고 아, 뭐 그렇구나, 어쩔 수 없네. 아시다시피 이제 오토바이는 자차가 안 되니까 내 차 수리비의 80%를 부담해야겠구나. 뭐 견적상 150만원 전후, 많이 나오면 뭐 100만원 후반대도 나온다는데, 그렇게 뭐 인정하고 있었어요. 인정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단톡방에 어떤 분의 조언으로 거기 옆에 CCTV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CCTV 정보 공개 청구를 해놨었는데, 그 대화 내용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상대방 블랙박스를 확인했다고 분명히 보험회사 직원이 얘기를 했거든요. 좌회전 신호가 맞다고. 그래서 이거 공개 청구 받는데 800원이야 수수료가 또. 그래서 아, 뭐 어차피 확인했는데 뭐 800원이라도 아낄까 해갖고 안 보려고 했죠. 그러다가 뭐 처음 해보는 거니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냐 궁금해서 정보공개를 받았죠. 800원 결제하고. 그래서 보니까 아, 이 차가 좌회전 신호에 유턴한 게 아니었죠. 영상 이제 보이실 거예요. 확연하게 주황색 신호에 유턴을 했단 말이죠. 유턴 과정에서 이제 신호가 바뀐 것도 아니고 확연하게 주황색 신호에서 유턴하는 게 찍혀 있어서 바로 보험회사 직원한테 전화를 해서 상대방 블랙박스 확인한 거 맞냐, 나 이거 정보공개 청구해서 영상을 확보했는데 주황색 불에 유턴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영상을 보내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내줬는데 한동안 몇 시간 동안도 답이 없어. 화가 슬슬 나는 거죠. 분명히 각도상 보면 상대방 블랙박스 차량에 그 주황색 등이 들어오는 게 찍혔을 거란 말이죠. 정상적으로 블랙박스를 장착했다면. 근데 이 보험사 직원들이 거짓말을 한 건지, 일처리를 좀 편하게 하려고, 쟁점을 없애려고, 그러니까 그 상대방 아줌마가 강력히 난 좌회전 신호에 유턴을 했다 주장하니까 황색불에 유턴하는 걸 봤음에도 아, 이건 또 사고 처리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그냥 좌회전에 유턴했다 해주자, 제 맘대로 그렇게 정해버렸는지 슬슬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해서 상대방 블랙박스 확인한 거 맞냐 하니까 뭐 얼버무리더라고요. 상대방이 뭐 워낙 강력하게 주장하고 블랙박스 화질이 뭐 좋지 않아. 블랙박스 화질이 좋지 않은데 어떻게 좌회전 신호에서 유턴했다고 판단을 내리는 건지 뭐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금감원 민원을 막 넣고 있었어요. 이거는 큰 가해자와 피해자가 바뀌는 내용이다. 그리고 유사 사고 판례를 찾아봤죠. 찾아보니까 다 유턴 차량이 가해자예요. 뭐 제가 정상적으로 그 대회전이 아니었으면 뭐 100대 빵이고 100대 0이고, 대회전을 뭐 크게 돌았다 그러니까 우회전할 때 바깥 차선으로 안 돌고 요걸 한 대에 9대 1이란 말이죠. 그래서 막 제가 민원을 넣으려고 하는데 민원 작성 중에 민원을 넣을까? <laughs> 연락이 와서 미안하다 하더라고요. 네, 대화 내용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MX 차주요. 네, 어떻게 뭐 그 부분은 그쪽에서 뭐 확인하셨나요?
일단 그쪽에다가 얘기했고요. 일단은 뭐 과실 부분은 좀 다시 좀 진행돼야 되는 부분들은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 그쪽 담당자도 그쪽 차주랑 얘기를 해보고 저한테 연락을 준다라고 했으니까.
예. 그 조사, 그 상대방 블랙박스를 보셨다고 좌회전을 확인했다고 하셨잖아요. 그 조사하신 분이.
그렇죠. 그쪽에서는 신호가 바뀌는 걸 보다 보니까 저희도 그렇고 뭐 그쪽 담당자도 그렇고 좌회전 신호가 떨어진 걸로 봤어요.
네.
근데 지금 보내주신 걸 보니까 그게 황색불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좌회전, 아니, 그 블랙박스에 분명히 그 황색불로 바뀌는 게 정상적인 블랙박스 장착했으면 찍혔을 텐데, 예.
근데 그게 영상이 이렇게 막 선명하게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저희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고 있죠.
아, 그러면 그렇게 조사를 하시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피해를 볼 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죠?
죄송해요, 고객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고객님.
조사하신 분이 누구예요, 근데?
그쪽은 이제 그 상대방 차량에 대해서는 어떤 조사예요, 고객님?
담당자 전화번호 알 수 있을까요? 담당자 번호? 그 영상 조사하고 이제 교통사고 조사하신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조사라는 거는 따로 없는 거고요, 고객님.
담당자. 예.
그러니까 그쪽 영상에 대해서는 그쪽 상대방 쪽 담당자 있잖아요.
예.
그쪽에서 이제 영상을 확인하는 거고, 저랑도 이제 공유를 해서 이제 저랑 그쪽 담당자가 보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이 거짓말을 하셨던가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거짓말이라고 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고객님.
그죠? 아, 영상에 그 블랙박스 각도를 보니까 영상에 분명히 그 신호 바뀌는 게 찍혔을 각도거든요, 제가 보기에.
영상 자체가,
일반적인 블랙박스라면.
영상이 신호가 이제 뭔가가 바뀌는 건 맞는데, 이제 그쪽 차주 쪽에서는 이제 그게 이제 좌회전 신호를 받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담당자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중간에 이제 황색불이 바뀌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영상을 눈으로 확인해야지 생각을 하고 사고 처리하는 거 아니잖아요, 조사를.
그렇죠.
그죠?
일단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고객님께서 좀 불편 사항으로 좀 봐주실 것 같아서.
아이고, 입장 바꿔가지고 저라면 제가 엄청 피해를 볼 뻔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고객님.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제가 대신해서 좀 사과 말씀 올리고요, 고객님. 보내주신 영상으로는 제가 상대방 쪽에다가
네.
일단은 공유를 했어요, 고객님. 이거 보면은 우리 쪽 황색불로 들어오는 거고 상대방 쪽도 황색불에 주행을 한 걸로 보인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실에 대해서는 다시 이제 재진행이 필요하다.
신호를 위반하신 거잖아요, 그럼 그분이.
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영상을 토대로는 신호를 위반하신 거잖아요, 그분이.
그 부분은 좀 저희가 다시 주장을 하고 있어요, 고객님.
그러면 제가 일단 그분한테 그쪽에 제가 내일 모레 경찰서 가서 이거 사고 접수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거를 한번 전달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지금 굉장히 보험회사에 대해 불신이 좀 생긴 게, 본인들 일 처리를 편하게 하려고 아니면 뭐 혹시 그 아줌마하고 상대 차주하고 뭐 아는 사이는 아니겠죠 당연히. 하여간 일 처리를 편하게 하려고 한지 모르지만 그걸로 인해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뀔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됐단 말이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바뀐 과실로 이제 보험사 직원이 상대 차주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돼서 과실 비율이 바뀌게 됐다 얘기를 하니까 아줌마가 끝까지 노발대발하면서 인정을 안 해요. 자기는 영상을 보내줬다고 하는데도 자기는 좌회전 신호에서 유턴을 했다. 끝까지 주장하는 거예요. 막무가내죠, 막무가내. 그러니까 노발대발 한답니다. <laughs> 영상 증거 이거 필요 없어. 그래서 보험사 직원이 얘기를 했죠. 이러면은 합의가 안 되면 경찰서 접수하면 문제가 커진다. 왜냐하면 12대 중과실로 들어가서 벌점, 벌금, 그 다음에 개인 합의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 벌금이 또 뭐 12대 중과실은 기본 2, 300부터 시작하잖아요. 상해 상태에 따라. 저는 아직도 병원 다니고 있습니다. 팔은 이제 웬만하게 괜찮아졌는데 허리가 아직 안 좋아서 얘기를 했는데도 끝까지 그 차주분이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게 합의가 도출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경찰서에 갔습니다. 가서 이제 사고 접수를 했고, 빨간 날이 많이 끼어서 그런지 아직까지 담당자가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수리 확인하러 갔는데 뭐 수리가 거의 안 됐네요. 빨간 날이 껴서 그런지 오토바이도 오래 걸릴 것 같고, 참 총체적으로 좀 피곤하게 하는 것 같네요, 상대방이. 벌써 일주일을 뭐 그냥 집에서 요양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유튜브 시작하고 쉰 날이 거의 없는데 배달하는 걸 이렇게 일주일 동안 쉬니까 뭔가 응어리가 지면서 근질근질 이런 단어로 표현 못할 뭔가 응어리가 지고 있습니다. 아, 배달하고 싶다. <laughs> 아무튼 현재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진단서를 끊어놓으라고 경찰관이 그러던데 월요일에 끊어야죠. 아무튼 여러분들 사고가 나면 보험회사, 그리고 확실한 영상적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다면 주변 CCTV, 이번에 정보 공개 청구하는 방법을 이제 배웠거든요. 그 CCTV 있으면 CCTV 넘버가 있습니다. 그 넘버를 사진을 찍어 놓고 정보 공개 청구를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승인이 떨어졌고, 그 다음 영업일에 바로 확정이 나서 보내줬습니다. 파일을. 보험회사 믿지 마세요. 아무튼 다음에는 좀 좋은 이야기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